단결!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이슈를 전해드리는 코인 훈련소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코인 훈련소 복무신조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투기는 금지. 둘, 가치 있는 투자. 셋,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폴리곤 코인의 최근 이슈들을 가져와 봤는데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폴리곤이 Web3 브랜드 모멘텀이 계속 구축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언급된 내용과 유퀴드가 Web3에서 최고의 쇼핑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폴리곤을 통합하기로 결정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이런 시기에 저희 훈련소로 입소하셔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훈련소로 입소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인 훈련소 코린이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십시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폴리곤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폴리곤이 그동안 전 세계 유수의 대기업들과 꾸준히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을 알고 계실 텐데 스타벅스, 메타 등 이제는 하나하나 말씀드리기도 입 아플 정도로 많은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 폴리곤 스튜디오 CEO인 라이언 와이어트는 지난 FTX 붕괴에도 불구하고 Web3 브랜드 모멘텀이 계속 구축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언급했으며 이는 최근 나이키나 디즈니의 파트너십을 보았을 때 이제는 Web3에 진입하기 위한 필수적인 관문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러한 긍정적인 소문은 폴리곤의 MATIC 토큰 가격을 상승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의 지원을 받는 저비용 및 효율적인 transaction을 제공하는 폴리곤이 앞으로도 꾸준히 Web3와 관련하여 파트너십을 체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보자면 유퀴드가 Web3에서 최고의 쇼핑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폴리곤을 통합하기로 결정했다고 하는데 폴리곤은 전체 스택 확장 솔루션이며 에이브, 유니스왑 및 오픈시와 같은 Web3에서 가장 큰 프로젝트 중 일부를 포함하여 이미 53,000개 이상의 DApp의 본거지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미 인스타그램, 코카콜라, 나이키를 비롯한 유명 브랜드와 협력하여 대중시장에 큰 힘을 실어주고 있으며 유퀴드는 통합을 통해 폴리곤의 확장성, 속도 및 낮은 수수료나 강력한 개발자 생태계 덕분에 최고의 쇼핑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언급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드릴 마지막 이슈는 폴리곤의 MATIC 토큰 가격이 NFT 플랫폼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뒤 급등할 수 있는 이유를 확인해 봤을 때 폴리곤의 가격은 지난 2021년 12월 이후 저항선 아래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당시 사상 최고가인 2.92달러에 막 도달하였고 하향 움직임은 지난 2022년 6월에 최저 0.31달러를 기록 후 그 이후로 꾸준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향후 상승 랠리를 이어나갈 것으로 분석하고 있지만 아직 주간 RSI가 50선에 있기 때문에 정확한 방향은 잡히지 않은 것으로 보이며, 따라서 폴리곤 가격이 현재 영역에서 무너지는 여부는 미래 가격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지난 FTX 붕괴로 인해 RSI가 50 아래로 떨어지게 하여 가격이 약세로 전환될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폴리곤에 대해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고, 이어서 폴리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현재 폴리곤은 나이키와의 파트너십 체결 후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도중 알라메다에서 약 300만 개의 폴리곤 토큰을 전송하며 가격이 다시 약세 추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동안 꾸준히 전세계 유수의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crypto winter의 기반을 착실하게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생각보다 FTX 붕괴의 여파가 암호화폐 시장에 크게 다가왔지만 전반적인 시장 침체기가 끝난 뒤 여러 유명 브랜드와의 파트너십이 다가오는 2023년에는 폴리곤의 성장 시너지에 폭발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단기적인 수익을 바라시는 분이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를 생각 중이신 분이라면 지금처럼 폴리곤의 가격이 하락했을 때가 오히려 매수를 진행하시기에 가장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폴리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이나 요즘 같은 시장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훈련소로 입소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훈련소 입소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코인 훈련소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결!